여름 휴가철을 맞아 순천만정원을 찾는 관광객들이 늘고 있습니다. 국가정원 지정을 앞두고 특색 있는 정원이 남도투어의 새로운 명물로 떠올랐습니다. 박민주 기자입니다.
지난 6월 메르스 여파로 관람객이 크게 줄었던 순천만정원. 순천만정원의 관광객이 다시 회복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7월 한 달간 관람객은 모두 23만 7천여 명. 지난 6월에 비해 40%가 늘었습니다. 여름 휴가철을 맞아 특색 있는 남도 여행지로 가족 단위 관광객들이 찾고 있는 겁니다.
이곳에 오니까 우리가 흔히 가족과 함께하는 휴가철로서는 바다나 산을 많이 선호하는데 이국적인 정취가 흠뻑 풍기고 꽃과 함께 자연을 만날 수 있는.
더욱이 국가정원 지정을 앞둔 순천만정원의 인지도가 높아지면서 올해 관람객은 지난해 수준인 350만 명을 넘어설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순천시는 청소년들의 생태체험학습장으로 활용도 강화합니다. 올 상반기 수학여행으로 24만여 명이 찾은 만큼 하반기에도 관련 프로그램을 다양화할 계획입니다.
전문 우리 학생들의 체험학습장으로 이렇게 조성이 되어질 것이고 또 국민들의 힐링의 행복의 쉼터 이러한 공간으로 점점 그 품격을 더해갈 것입니다.
국내 첫 국가정원 지정을 앞두고 있는 순천만정원. 국가정원 후광 효과로 한여름 관광객들의 발길이 되살아나고 있습니다. MBC 뉴스 박민주입니다.